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도 굿모닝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라는 말씀을 들어보셨지요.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된 하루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순종하여 오늘의 순종의 열매를 이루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물고기 백오십삼 마리의 기적이 나타나는 바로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베드로가 물가에 있다가 이제 베드로가 고기를 잡으러 나아갑니다. 함께 있던 자들이 함께하기를 청하여 베드로와 함께 물고기를 잡으러 갔지만 밤이 새도록 노력했으나 그들이 얻은 성과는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물으시지요. 오 절에 너희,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저들은 지금 빈손 들고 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마태복음 일 장에, 마가복음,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베드로가 어부인 것을 증명하고 있지요. 평생을 어부로 살았던 베드로, 그런 베드로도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채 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갑자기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물을 오른쪽에 던져보아라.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물을 던졌더니 물, 그 그물이 찢어지 지경에 이르기까지 물고기가 가득 찼는데 나중에 세어보니 그것이 백오십삼 마리였더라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역사의 기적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순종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순종했습니까? 지금 오늘 보면 베드로는요, 평생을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누구보다 그 지역을 잘 알고 자기 손에 익숙한 그물을 가지고 있고 그 배도 자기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 구역인 것이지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아니, 당신이 어떻게 알고 그물을 내리려 합니까? 나는 이곳에서 나고 자라서 난 이곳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못 잡는 걸 당신이 어떻게 알고 던지라 합니까? 여러분, 배를 타고 깊은 물에 가서 던지라는 것도 아닙니다. 거의 다가와서 물가에서 건지라는 거지요.
오늘 뒤에 보면은 베드로가 예수님이신 걸 알고 옷을 겉옷을 둘러 입고 뛰어내려서 갔다는 것을 볼 때에 수심이 얼마나 낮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베드로는 자기의 생각, 자기의 경험, 자기의 지식, 자기 것이라는 것을 다 내려놓고 그냥 그 말에 순종한 것입니다. 심지어 그분이 예수님인지 알지 못하면서도 그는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 순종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물이 찢어지듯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를 낚은 것입니다. 초대 교부 히에로니무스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대에는 바다에 있는 물고기의 종류가 백오십삼 가지라 알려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백오십삼 마리는 그저 양으로 많은 것을 표현한 것뿐만 아니라 백오십삼 마리는 바다에 있는 모든 물고기를 잡은 것. 이 말은 곧 세상의 모든 민족을 포함하는 상징적 숫자로 보고 있다는 거죠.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교회에 대한 사명이며 우리의 사명입니다. 세상 모든 족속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그날까지 우리는 말씀을 전하기에 쉬지 않고 달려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허락된 것은 무엇이냐? 순종입니다. 던지라면 던지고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자녀다운 우리의 모습이겠지요. 오늘 말씀에 또 예수님에 대해서 나오는데, 예수님은 그 베드로가 나왔을 때 이미 물가에 숯불을 피워 놓으시고 그 위에 생선을 굽고 계셨습니다. 떡과 생선을 그들에게 먹이신 거지요. 밤새도록 수고했으니 그들이 얼마나 시장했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필요를 아시고 미리 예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 이러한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며 우리를 필요를 따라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눈동자같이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기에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시는 거죠. 문제는 뭐냐면 예비해 놓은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 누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앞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날 위해 일하고 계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때 눈동자같이 지키시며 나를, 나의 필요를 따라 채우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과 예비하심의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찾아 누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는 우리 옛말처럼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보면서도 보지 못하는 그러한 우리의 연약함을 이 시간 버려버리고 순종함으로 우리의 믿음의 눈을 띄어서 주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마음껏 누리는 오늘 하루 여러분의 발걸음 발걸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